大家好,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또 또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 <clears throat> 자, today is twenty twenty-three <clears throat> November eighth, Wednesday. 자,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 일 수요일입니다. 자, <clears throat> 아, 오늘의 한자는요, 매산자. 아, 뭐 매산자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죠. 예, 매산자. 자, 매산자, 매산 부수가 들어가는 한자는요, 어, 옥편에 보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어, 옥편에 보니까 저기 한 뭐 오십사 개 정도가 있는데요. 지금 선생님이 한 네 자만, 네 자만 이 중에서 선택했습니다. 이 네 자만 선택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아, 선생님이 누차 얘기했지만, 어, 유튜브는요, 길면 사람들이 또 보질 않아요. 예, 그래서 어, 짧은 시간 내에 하기 위해서는 그냥 네 자만 선택했습니다. 자, 이 산자는요, 매산. 옛날에는 산을 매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순수한 우리말로 매라고 불렀는데요. 뭐 영어는 이제 마운틴이죠, mountain. Mountain. 자, 마운틴. 자, 마운틴인데. 자, 매산. 근데 저 또 뜻이 무덤이라는 뜻도 됩니다. 무덤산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산자 들어가는 말은 뭐 엄청 많죠. 우리가 이제 뭐 산림, 예, 그러니까 산에 있는 숲을 우리 이제 산림이라 그러죠. 산림 녹화가 잘 돼야지만 뭐 국가가 번영할 수 있죠. 아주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옛날부터 통치자들은 치산치수를 잘해야 됐습니다. 치산치수. 그러니까 산을 잘 다스리고 물을 잘 다스리, 다스려야지만 백성들이 편안하다 그래서 치산치수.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산림 녹화를 잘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잘한 업적 중에 하나가 산림 녹화였죠. 자, 근데 무덤산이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예를, 예를, 예를 들면 무덤을 산소라고도 합니다. 산소. 예, 산소라고도 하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여기서는 산이라는 뜻이 아니고 어, 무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산소는 산에 있는 장소, 그러니까 대개 이제 옛날에 무덤을 산에다 묻었기 때문에 이제 무덤산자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매산에서 뜻이 파생돼 가지고 이제 무덤산까지 온 거죠. 자, 그다음 자, 매산 옆에 지자, 지자를 쓰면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 지자를 쓰면 자, 가닥 나눌 기자입니다. 가닥 나, 아, 누리 아니고 참, 아이고, 잘못 썼네. 가닥 나눌기. 가닥을 이렇게 가닥으로 이렇게 나눠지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 이거 산자가 없으면 이제 지탱할 지자죠. 지탱한다 그런 뜻이고요. 매산자에다 이제 지탱할 지자를 쓰면 가닥 나눌 기. 그래서 예를 들어 가닥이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죠. 뭐 영어는 이제 forked. 가닥이 이렇게 어, 포크처럼 이렇게 나눠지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어, 기로에 기로에 서다 했다. 기로 이렇게 나눠지는 길을 기로라 하죠. 기로. 예, 기로에 서다 그런 말 쓰고요. 또는 우리가 이렇게 나눠지는 점을 이제 분기점이라 그러죠. 분기점, 분기, 예, 가닥 나눠진 분기점. 자, 이걸 뭐 어, 어, 원래 자로 쓰면 이렇게 써야죠. 예. 아, 분기점, 분기점 하면요, 이게 나눠지는 점은 이제 분기점이라 그러죠. 그때 쓰는 게 바로 이제 이 가닥 나눌 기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요. 장군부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몇 산자를 쓰면 큰 산악자입니다. 우리가 큰 산악자 또 이런 악자 여러분들 보신 적 있죠? 큰 산 밑에, 몇 산 밑에 이렇게 옥자를 쓰면 이게 큰 산악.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씁니다. 사실은 이 두 개가 사실 같은 글자인데, 뭐 어떤 사람은 이 큰 산 악자, 이 악자가 들어가면 그 조금 바위나 그런 게 많은 산을 이 악자를 집어넣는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우가 있습니다. 관악산 할 때 이 악자를 쓰거든요. 관악산 할 때. 근데 관악산에 가보면 진짜 돌이, 바위들이 많아요. 관악산. 그래서 이제 큰 산악자인데 예를 들면 뭐 산악, 산악, 어. 뭐 관악산 할 때도, 관악산 할 때는 이, 이 관자로 관악산, 예, 관악산 할 때, 예, 이 악자를 쓰죠. 관악산, 이 큰 산 악자입니다. 그래서 산악 할 때 악자. 그래서 이 악자가 들어간 한자가 이제 이렇게 큰 바위나 그런 게 많은 산을 이 악자를 집어넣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그다음 자, 맷산 옆에 이렇게 절사자를 쓰면요, 산 우뚝 설 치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서로 비등하게 서로 이렇게 우뚝 서는데 대치, 대치한다 그러죠. 대치. 남북이 대치한다. 이렇게 남북이 대치한다. 서로 비등한 것들끼리 서로 이렇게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걸 대치한다 그런다. 대치. 산 우뚝 설 치자입니다. 예. 산 우뚝 뭐 뭐가 대치한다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맷산 옆에 이렇게 준자를 쓰면요, 요건 이제 높을 준자입니다. 예를 들면 <clears throat> 높은 산의 준령이라는 겁니다. 준령. 예, 높은 산 준령. 예, 하면 태산 준, 어, 준령 하면, 예, 자, 준령, 높은 산, 높은 어, 어, 높은 그 봉우리를 준령이라 그러죠. 높은 봉우리가 있는 그런 산을 준령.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준엄, 엄한다는 준엄하다. 와, 이건 준엄한 어, 법의 심판을 받아라 할 때 준엄. 예, 엄할 엄자. 예, 이렇게 엄할 엄자 쓰죠. 예, 준엄. 예, 준엄. 예, 준엄하다 할 때. 자, 줄, 준령. 예. 예. 그래서 이제 높을 준자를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 산자 들어간 말은요, 어, 좀 여러 가지 한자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네 가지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가닥 나뉘기, 그래서 기로에 서다, 분기점, 그다음에 큰 산악자, 산악, 그다음에 관, 관악산 할 때 이 약자를 쓰고요. 그다음에 산 우뚝 서 치자, 뭐가 대치한다, 서로 대치, 남북이 대치한다, 뭐 이럴 때 쓰고요. 그다음에 이 준자는 높을 준자, 고산, 고산준령이라는 높은 산의 준령, 여러 가지 그 봉우리들이 많은 걸 고산준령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그 준엄하다 할 때 이 준자를 씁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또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